새롭게 출시된 부산교육 아이템을 한 번에 쏙 알려드리는 다모아보기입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학력 격차가 우려되는 요즘 딱 맞는 아이템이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바로 온라인 학습자료 다깨침인데요. 학습 지원 대상 학생들이 일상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학력을 갖출 수 있게 도와주는 학습 자료입니다. 온 오프라인 학습 보정과 자기주도적 온라인 학습을 지원하기 위해 개발된 총 60개의 동영상 콘텐츠가 있고요. 강좌는 얼마나 아는지 알아보는 진단자료, 최소 성취 기준을 달성하기 위한 핵심 학습 내용, 학생의 발달 단계와 흥미도를 고려한 놀이 영상으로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그럼 우리 부산 학생들 다깨침으로 다 깨우칠 수 있겠죠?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직업계고 학생들의 취업 지원을 위한 부산 직업계고 내일 행복드림 바우처입니다. 자격증 취득, 현장 실습, 취업 희망자 교육 같은 학교 안팎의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이수한 학생들에게 지원하는데요. 이 밖에도 직업계고 학생들에게 체계적인 구직 포트폴리오 관리를 위한 AI 취업 지원 시스템도 함께 운영할 계획입니다. 올해는 직업계고 취업 및 창업 지원을 역점 과제로 선정한 만큼 직업계고 학생들을 위한 정책이 정말 많이 준비되어 있네요. 산업 현장이 요구하는 미래 직업인으로 성장을 원하신다면 부산 직업계고 내일 행복드림 바우처 놓치지 마세요.